이번 영상에서는 퇴행성 무릎 관절염의 복잡성을 설명하고 단순히 나이 때문이 아니라 만성 염증이 문제라는 사실을 강조합니다. 염증은 관절의 통증과 질병 진행을 유발하는 주범이며 운동과 식단 관리가 이를 조절하는 데 중요합니다. 높은 충격이 가해지는 운동은 피하고 평지 걷기, 수영 같은 저충격 운동이 관절을 보호하는 데 좋습니다. 집에서 할 수 있는 간단한 근력 운동도 무릎 건강에 도움이 되며 통증 없는 범위에서 시작해 점진적으로 늘려가야 합니다. 염증을 줄이는 음식들이 있고 오메가삼 지방산 같은 것들이 몸에서 염증을 없애는 물질로 바뀌어요. 블루베리, 녹차, 브로콜리, 올리브오일 같은 항산화 성분이 염증과 싸우는 데 도움이 되고 설탕과 정제 탄수화물은 피해야 해요. 체중 관리가 무릎 건강에 정말 중요하고 체중이 일 킬로그램 줄면 무릎에 가는 하중이 삼십사 킬로그램 줄어들어요. 살을 빼는 것은 물리적 부담을 줄일 뿐 아니라 몸의 염증 상태도 개선하는 데 도움이 돼요. 올바른 생활습관과 운동, 항염증 식단으로 퇴행성 무릎 관절염을 관리할 수 있다는 걸 기억하면 좋겠어요. 적극적으로 예방하고 관리하면 통증도 줄이고 삶의 질을 유지할 수 있다는 희망적인 메시지를 전달하고 싶어요.